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지주입니다.
지주.
이 강남 지리 영상은 동별로 나눠서 올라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지만 역삼동을 이야기할 예정입니다. 일단은 여기 역삼동은 강남구의 중앙, 중심 부근에 있어요. 왜 강남역은 다들 아시다시피 유동인구가 정말 많아요. 이 이 호선이 환승역이 많다 보니까 지하철 이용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강남역 주변으로 학원도 많이 있으니까 단기방을 찾는 학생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식당, 음식점, 카페가 아주 많은 먹자 골목이 있잖아요. 투자 실패 확률이 정말 낮은 곳이에요. 그만큼 상권 형성이 이미 잘 구축되어 있다는 거. 늘 밀리죠. <laughs> 여기가 또 지금 한동안 공사까지 더불어서 너무 밀리더라고요. 사람도 많아, 버스도 많아, 저녁 때에도 진짜 아주 헬이에요.
지주.
여기 강남역 뒤쪽으로 국기원 블럭이 있어요. 태권도 심사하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국기원 쪽으로 올라가면 언덕길이 있고요. 그 강남 씨지비 뒤쪽을 보시면 제가 이제 저번에 진짜 깜짝 놀랐는데, 아니 언덕이 너무 심한 거야. 약간 한 언덕이 진짜 팔십 도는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차 엎어질 뻔했어요. 엎어지진 않았지만 무슨 앞이 안 보여. 그래서 그 뒤쪽으로 언덕이 정말 심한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역삼동에 투룸을 구하는 친자매 아니면 친구끼리 사시는 두 명의 여자 손님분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크기가 비슷하면 각자 방 하나씩 쓰는 거고, 뭐 큰 방이나 작은 방이 있으면 작은 방을 드레스룸으로, 큰 방에다가 침대 두 개 놓고 이렇게 쓰시는 손님분들도 많이 있었어요. 주변에 오피스텔도 정말 많이 있고요. 구 호선 라인으로 언주로가 정말 많이 밀려요. 여기는 큰 길로 나갈 생각을 하면 안 돼. 그냥 좀 골목골목 약간 지름길로 뭐 점프를 하든 이런 식으로 가는 건 몰라도 출퇴근 시간이 아니더라도 평소에도 엄청 밀려요. 뭐 송파랑 서초까지 이어지다 보니까 사람이 많은 건지 왜 이렇게 밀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만든 구획 지도를 한번 보면 메론색, 뭐라 그러지? 연두색, 연두색으로 해놨습니다. 이 아랫부분은 지금 없는데 국기원 블럭, 파이낸스 센터, 충현교회, 한국은행, 상록회관, 소성초 블럭 이렇게 대표적인 큰 특징을 보시면 됩니다. 앞블럭은 금액도 더 올라가고 집도 많이 안 나오고 하니까 그 역삼 주민센터 뒤로 넘어가서 초등학교 쪽이나 아니면 이제 개나리 아파트 그 가기 전, 그리고 선정릉 옆 바로 왼쪽 블럭이죠. 이쪽도 주택이 정말 많이 있고요. 살기도 좋아요. 저도 여기 살았었거든요. 충현교회도 살짝 이 언덕이 있는데 뭐 이 정도는 애교?
지주.
역삼동에 대해서 더 빠삭하게 잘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아래 댓글로 꿀팁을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이게 이 꽃이 <laughs> 행운의 꽃이라고 조화입니다. 어, 좋은데? 다음에도 꽃에다가 마이크 달고 해야겠다.